성령님은 누구신가? 첫 번째, 성령님은 아버지 하나님의 영이시고 여호와의 영이십니다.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아들 예수님, 그리고 성령님, 이 세 분 하나님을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사사기 십사 장 육 절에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강하게 임하니 그가 손에 아무것도 없이 그 사자를 염소 새끼를 찢는 것 같이 찢었으나 그는 자기가 행한 일을 부모에게 알리지 아니하였더라 말씀합니다. 성령님은 아버지 하나님의 영이시고 여호와의 영이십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이 여호와지요. 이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강력하게 임했다는 것입니다. 성령이 임하시니까 아무것도 없이 사자를 염소 새끼를 찢는 것 같이 찢었던 것이지요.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말씀하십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성령님은 어디에 계셨는가가 나오지요. 하나님의 신, 곧 성령은 수면 위에서 운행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창조 시에도 아버지 하나님, 아들 예수님, 성령님, 이 삼위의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습니다. 로마서 팔 장 구 절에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말씀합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영이라고도 표현하고 그리스도의 영이라고도 표현하고 있지요. 그래서 성령님은 아버지의 영이시기도 하고 아들의 영이시기도 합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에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영은 성령입니다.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들인 것이지요. 이사야 십일 장 이 절에 여호와의 신, 곧 지혜와 총명의 신이요 모략과 재능의 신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이 그 위에 강림하시리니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영, 지혜의 영, 총명의 영, 모략의 영, 재능의 영, 지식의 영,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 이렇게 일곱 가지의 영이 한 성령인 것입니다.
이 영은 요한계시록 사 장 오 절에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뇌성이 나고 보좌 앞에 일곱 등불 켠 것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하신 대로 하늘 보좌 아버지 앞에 늘 등불로 계시는 일곱 영입니다. 두 번째, 성령님은 예수의 영이십니다. 로마서 팔 장 구 절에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영, 예수 그리스도의 영, 그분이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아버지 안에 계시는 그분이 성령님이시고 또 예수님 안에 계시는 그분이 성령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동일하신 성령님이 우리 안에도 들어와 계십니다. 왜냐하면 아들의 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님은 아버지의 영이시기도 하고 아들의 영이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었기 때문에 성령님을 보내주신 것이지요. 성령님이 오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었다는 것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에 너희가 아들인 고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이을 자니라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계셨을 때 하나님을 아버지라 불렀던 것처럼 우리도 동일하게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릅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님의 영이 우리 속에 들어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 곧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가 아빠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부를 수 있다는 것이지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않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는 말씀대로 성령님이 오셔야만 그렇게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성령님은 진리의 영이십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에 내가 아버지께로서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말씀합니다. 성령님은 진리의 영이시기에 항상 진리만을 말씀하시지요. 이것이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에 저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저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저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저를 아나니 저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했습니다. 세상은 진리인 성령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진리는 변하지 않고 타협하지도 않습니다. 세상은 진리를 미워하고 알지도 못하지요. 하지만 우리는 성령님을 알고 또 우리 속에 계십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 그러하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했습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십니다. 우리 안에서 성령님의 음성을 들었다면 그 음성은 진리의 영이시기 때문에 성경과 위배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의 저자가 성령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처음에 성령의 음성을 듣기 시작하면 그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인지 혹여라도 마귀로부터 들은 것인지 분별해야 하지요. 그럴 때 필요한 것이 성경입니다. 우리가 성령의 음성을 들을 때에는 항상 성경을 가지고 확인해야 합니다. 성경과 같으면 받아들이시고 성경과 다르면 받아들이시면 안 되겠지요. 이어지는 십사 절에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겠음이니라 했습니다. 성령님은 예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분이십니다. 성령님은 자기 자신을 드러내지 않으십니다. 성령님은 항상 예수님만을 높이시는 일을 감당하고 계시지요. 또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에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하신 대로 성령님은 예수님을 증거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하게 되면 예수님을 증거하고 싶은 열망이 생기는 것이지요. 네 번째, 성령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요한일서 오 장 이십 절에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하신 대로 예수님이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요한일서 오 장 육 절에서 팔 절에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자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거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증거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이 합하여 하나이니라 말씀합니다. 이처럼 성령님과 아버지와 예수님은 하나이시고 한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님은 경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시지만 그분은 아버지를 높이시고 그리스도를 높이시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받은 것을 우리에게 증거해 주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하신 대로 성령이 친히 인도하시고 가르쳐 주십니다. 지금 이 시대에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신 분은 성령님이시기에 우리는 성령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성령의 음성을 듣는 방법은 너무도 많습니다. 성경을 통해서도, 설교 말씀을 통해서도, 생각으로도, 찬송으로도, 꿈으로도, 그리고 성도들과의 교제 가운데서도, 또 기도 중에도 말씀해 주시지요. 우리가 성령의 음성을 들을 때는 반드시 성경이 표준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아시고 가르쳐 주시는 성령님을 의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성령님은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며 예수님이 보내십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에 내가 아버지께로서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하신 대로 성령님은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셨고 예수님이 성령님을 보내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에 그러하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성령님을 보내신다고 약속하셨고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 약속대로 성령님을 보내신 것이지요. 그러면 성령님이 오신 시점은 언제였을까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생명을 넣어주실 수 있는 모든 조건을 다 갖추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셔서 대신 성령님을 내려보내주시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제는 교회 시대가 열리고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도록 하나님은 계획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가셔야 성령님이 오시는 것이고 성령님이 우리 속에 오셔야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떠나가신 것입니까? 아니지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신 대로 예수님이 영으로 우리 속에 들어오셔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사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령님이 하시는 일은 어떤 것일까요? 첫 번째, 모든 진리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 그러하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신 대로 성령님은 모든 진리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장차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말씀하시자 제자들은 마음에 근심이 가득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떠나가시는 것이 제자들에게 실제로는 더 유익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떻게 예수님께서 떠나가시는 것이 제자들과 함께 계시는 것보다 좋을 수 있는 것일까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떠나셔야 보혜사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오실 것이고 진리의 성령이 오셔야 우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저명한 신학대학의 교수이거나 세계적으로 유명한 부흥사라 하더라도 이 세상 어느 누구도 성경의 저자이신 성령님보다 우리에게 말씀을 잘 가르칠 수는 없지요. 사람들은 자신의 관점과 관심을 따라 말할 수 있지만 성령님께서는 절대로 자기 마음대로 말씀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 들으신 것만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성령님은 어떤 한 부분만이 아닌 모든 부분에 있어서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십니다. 진리의 성령께서는 우리가 날마다 진리의 길에서 살도록 도와주시려고 오셨습니다. 두 번째, 성령님은 장래일을 알려주십니다. 영적인 꿈을 통해서, 환상을 통해서, 세미한 음성을 통해서, 또 생각을 통해서 성령님은 우리에게 장래일을 알려주십니다. 예를 들어 영적인 꿈을 꾸었을 때 안 좋은 꿈이라면 얼른 일어나 기도하셔서 안 좋은 일이 생겨나지 않도록 막아야 합니다.
성령님이 우리에게 장래일을 알려주심에 있어서 나쁜 것은 기도로 막고 좋은 것은 그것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해야 하는 것이지요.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이 무엇이며 라고 말씀하신 대로 우리의 부르심도 성령님이 알려주시지요. 우리는 성령의 사역을 이루어 가실 수 있도록 주님의 도구로서 기꺼이 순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성령님은 예수님을 영화롭게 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사 절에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겠음이니라 하신 대로 성령님은 예수님만 드러내시고 예수님을 영화롭게 하십니다. 만약 어떤 사람 입에서 계속 예수님만 높인다면 그 사람은 성령이 충만한 사람일 것입니다. 네 번째, 성령님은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팔 절에서 십일 절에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함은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니라 하셨습니다. 여기서 죄에 대하여는 무엇입니까? 예수를 안 믿는 것이 죄지요. 왜 사람들이 지옥을 가나요? 예수를 안 믿기 때문입니다. 예수를 믿으면 죄에 대해 용서함을 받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로마서 십 장 구 절에서 십 절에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하신 대로 예수를 자신의 구주로 믿기만 하면 되는데 믿지 않기 때문에, 거절하기 때문에 천국에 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셨기에 성령님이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오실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의다, 옳다 하시는 것이지요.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시면 절대로 성령님이 오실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심으로 이스라엘에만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그리스도인들 속에 들어오셔서 전 세계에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님으로 계시는 것입니다.
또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니라 하셨습니다. 이 세상 임금은 마귀인데 이 마귀는 이미 심판을 받았다고 말씀하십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칠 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했고, 골로새서 이 장 십오 절에 정사와 권세를 벗어버려 밝히 드러내시고 십자가로 승리하셨느니라 하신 대로 주님은 이미 승리하셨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사 절에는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저희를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이보다 크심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은 우리 안에 계시며 세상에 있는 마귀보다 크십니다. 마귀를 큰 존재로 보지 마십시오. 야고보서 사 장 칠 절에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순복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했고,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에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었으니 너희를 해할 자가 결단코 없으리라 했습니다. 이 세상 임금인 마귀는 이미 심판을 받았고 주님은 승리하셨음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신데 악한 영들이 나를 이길 수 있겠습니까? 더 이상 내가 싸우는 전쟁이 아닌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싸워주시는데 악한 영들에게 패할 수 있겠는지요? 주님은 심판자이시며 승리자이십니다. 우리는 이 사실만으로도 마귀에게 얼마든지 승리하고 살 수 있는 것입니다.